저 행성 모형이 욕을 많이 먹게 돼. 행성 모형이 왜 욕을 먹게 되는가? 욕 먹을 많은 짓을 했으니까 욕을 먹겠지. 그 당시에 이제 전자기학이라는 게 좀 발달된 상태였어. 그러니까 뭐 전기에 대한 거, 우리가 했던 뭐 전기장, 자기장 얘기 나왔던 거 있지. 거기에 대해서 뭔가 발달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나온 고전적인 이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뭐였냐면 전자가 가속을 하게 되면 전자기파, 뭐 다르게 말하면 빛, 빛을 방출한다고. 오케이? 그런 내용이 있었다고. 빛을 방출한다. 전자가 뭐를 하면? 가속운동하면. 가속운동이 뭐지? 속도가 변하는 거. 오케이? 그런 이론이 있었어. 우리 실제로 안테나 쓰는 것도 그 전자의 가속 운동을 이용하는 거야. 어쨌건 뭐 그것도 나중에 배우겠지만 전자가 가속도 운동을 하게 되면 빛을 방출을 해야 한다는 그런 이론이 있었다. 그럼 봐봐. 얘는 지금 원운동을 한다는 건 뭐야? 원운동을 한다는 건 가속도 운동이지. 맞니? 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잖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야 돼? 뭐를 방출해야 돼?
빛.
빛을 방출해야 되거든. 빛을 방출해야 된다고. 빛을 방출하면, 자, 빛을 방출하면 에너지가 얻어지는 걸까? 잃는 걸까? 에너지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는 걸까?
읽는 거.
에너지를 잃겠지. 뭔가 빛을 냈으니까. 그지? 그럼 이 전자가 가속도 운동하면 빛을 방출하게 되네. 빛을 방출하면서 에너지를 잃으면 얘가 어떻게 되겠어? 점점 궤도가 좁아질 거야. 왜? 이것도 위치 에너지가 있어. 우리가 일 층보다 이 층에 있을 때 우리 위치 에너지를 높다고 말하지. 얘도 핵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으면 떨어져 있을수록 에너지가 높은 상태거든. 그럼 막 빛을 방출하면 에너지를 점점 잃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점점 점점 반경이 줄어들 거란 말이야. 맞아? 빛을 방출하면서.
네. 네.
그러다가 어떻게 되겠어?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만나겠지. 맞아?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만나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원자를 이룰 수 있어 없어? 우리 몸이 이런 부피를 이룰 수 있어 없어? 원자가 붕괴되어 버려야 된다고. 그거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봐. 못했어. 오케이? 러더퍼드의 한계점이야. 야, 전자가 가속하면 빛 방출하는 건 확실한데, 전자기파 방출하는 거 확실한데, 야, 네 모형대로 하면 얘가 가속 운동하니까 빛 방출해야지. 그러면 붕괴돼야 되잖아. 그리고 또 어떤 거냐면 얘가 제시한 모형은 전자가 여기저기 어디든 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에너지를 가질 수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막 특정한 영역에 빛을 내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 못했어. 원자는 빛을 내거든. 그래서 뭐 니네 뭐 네온 사인이라던가 이런 거 보면 네온이라는 물질에 의해서 나오는 빛 같은 거 있지. 걔는 특정한 빛만 낸단 말이야. 또 수소도 그렇고 특정한 빛, 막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연속적인 빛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파장의 빛, 특정한 파장의 빛만 내놓는데 이 러더포드 모형으로는, 행성 모형으로는 설명이 가능했다, 불가능했다? 불가능한 거야. 그래서 나온 게 누구? 보어라는 사람이 새로운 모형을 제시한다. 계속 발전되고 있는 거지. 이러면서 과학이 발전되는 거지. 그래서 누가? 보어라는 사람이 보어라는 사람이 원자 모형을 제시하는데 저것과 그렇게 많이 다르진 않는데 뭔가 저 추가적인 얘기를 몇 개 덧붙였어. 덧붙여서 저 러더퍼드에서 설명하지 못하는 걸 설명하려고 했단 말이야. 그 당시에가 어 세계 제이 차 대전 때였나? 뭐 그럴 때 보어가 저 모형을 제시할 때, 이 모형의 저 행성 모형 말고 보어의 원자 모형을 제시할 때, 그래서 세계 이 차 대전인가 그러니까 많은 과학자들이 이제 전쟁 일어나서 끌려갔대. 끌려가니까 이 사람은 안 끌려갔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뭔가 의견을 제시했을 때 반대할 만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진 않았대. 그냥 그냥 주워 들은 내용이야. 반대할 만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게 약간 스무스하게 넘어갔어. 안 그랬으면 얘도 뭐 원래 남 까기는 쉽잖아. 욕하긴 쉽잖아. 야, 이거 좀 이상한데 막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을 텐데 어쨌건 그 당시에 이 사람이 저거 말고 다른 모형을 제시했는데 약간 스무스하게 잘 받아들여졌다. 그래서 나온 게 무슨 모형이냐면 궤도 모형이라는 거야. 궤도 모형. 궤도 모형은 뭐냐면 똑같아. 핵이 있고 핵이 있고 그 주변을 뭐 전자가 돌고 있어. 돌고 있어. 똑같지? 똑같은데 무슨 차이가 있냐면, 근데 잘 들어. 내가 말하기를, 아, 보어가 말하기를 얘가 도는 건 맞는데 얘가 어떤 특정한 위치에서 돌게 되면 전자기파 방출 안 해. 안정적인 뭔가 특정한 궤도가 있을 거야. 이런 걸 제시했다. 특정한 곳에서는 전자기파 방출하지 않을 거야. 그게 뭐 궤도 모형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있던가 아니면 뭐 여기에 있던가 아니면 여기에 있던가 여기에 있던가 요런 특정한 몇 군데에서는, 몇 군데다 여러 군데야. 어쨌건 특정한 곳에 있으면 뭐 전자기파를 방출하지 않는다. 매우 안정적인 상태가 돼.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래서 여기는 전자가 있을 수 있어 없어? 안 된다는 거야. 요런 부분은 다 안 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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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부분, 특정한 조건을 갖는 그 부분에서는 얘는 저 전자기파를 방출하지 않아 라고 얘기를 했어. 약간 웃기지? 특정한 영역이면 괜찮음. 뭐 이걸 설명하면 물질 관련 얘기도 설명해야 되는데 그거는 뭐 버려두더라도 어쨌든 특정한 영역에서는 전자기파를 방출하지 않으니까 설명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궤도 모형을 제시해서 러더퍼드가 설명하지 못했던 뭐 특정한 빛만 내는 것도 설명하게 된다. 어떻게 설명하는가? 잘 봐. 이런 식이지. 자, 특정한 영역에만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전자는 여기나 여기나 여기, 여기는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동할 수 있지만 이 특정한 영역, 그리고 다른 영역은 갈 수가 없어. 그럼 봐. 또 아까 뭐라고 했냐면 아까 내가 일 층에 있을 때 우리가 위치 에너지가 이 층에 있을 때보다 낮고, 맞니? 삼 층이 이 층보다 높고, 이거처럼 얘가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는 차이는 있다는 거야. 뭐 이쪽 핵이랑 가까운 데 있을수록 에너지가 높다 낮다? 낮고 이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높아진다. 오케이?
전자가 가지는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가 전기적 위치 에너지라고 한다. 원래는 저 맨 끝을 영으로 놓고 여기를 마이너스 부호를 써야 되는데 그냥 설명만 하기 위해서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안 따지고 그냥 얘기해 줄게. 이해가니? 그럼 느낌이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을 때는 오십 줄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오케이? 여기 있을 때는 얼마의 에너지? 백 줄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여기 있을 때는 얼마? 뭐 백이십, 이거 그냥 막 얘기하는 거야. 백이십오 줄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오케이? 요런 오십 줄의 에너지를 갖는 영역, 백 줄의 에너지를 가지는 영역, 백이십오 줄의 에너지를 가지는 영역, 이 영역에서만 전자들이 존재할 수 있어. 그리고 빛이, 원자에서 빛이 방출되는 원리는 얘네가 여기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할 때, 에너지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할 때 뭐 에너지가 남지. 백이십오 줄 에너지를 가지는 이 위치에서 이 두 번째 칸으로 갈 수 있어 없어? 있거든? 전자는 여기 여기 여기는 다 갈 수 있다고. 이 사이는 갈 수 있어 없어? 여기는 안 되지만 여기 여기 특정한 곳에는 갈 수 있거든? 여기서 이쪽으로 점프를 해서 갈 때 에너지가 어떻게 돼? 백이십오 줄의 에너지를 갖고 있던 애가 백 줄의 에너지를 갖는 위치로 가버렸지. 그럼 얼마만큼이 남아? 이십오 줄이 남지. 그 에너지만큼 뭐 빛으로 방출을 해. 이렇게 얘기할 거야. 오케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럼 이 얘기가 갖는 의미가 뭐냐면, 아, 백이십오 줄의 에너지를 갖고 있다가 백 줄의 에너지를 가진 곳으로 가면서 이십오 줄만큼 에너지를 냈지. 오케이? 그리고 잘 봐. 백의 위치에서 오십으로 가면 얼마만큼 에너지를 내?
오십.
오십 줄의 에너지를 해당하는 빛을 내지? 맞니? 또 여기서 일로도 갈 수 있지. 맞니? 칠십오 줄에 해당하는 빛을 내지? 자, 내가 말한 그 빛, 점프. 다른, 다른 위치에서 다른 위치로 갈 때 내는 게 빛이라고 했지. 요 점프를 할 때 나올 수 있는 에너지가 연속적이니 불연속적이니?
연속.
연속이야? 일, 이, 삼, 사, 오, 영 점 영, 일 점 영일 에너지도 있고 일 점 영이도 있고 일 점 영삼도 있고 막 이렇게 에너지가 많아? 빛을 낼 수 있는 에너지가, 그러니까 빛이 가는 에너지가 많아? 엄청 많니? 그런 건 아니거든? 잘 봐. 오십, 칠십오, 이십오 이런 건 가능하지. 근데 그 사이에 있는 에너지는 낼 수 있어 없어? 안 되잖아. 특정한 궤도에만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설명하는 거라고. 이해가니? 그래서 특정한 에너지의 빛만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설명이 가능하다. 그 뭐 선 스펙트럼, 특정한 빛만 내는 이유를 설명 가능하다고. 이걸로. 이해가니? 그런 거지. 원자에서 빛을 내는데 러더퍼드가 설명하지 못했던 건 뭐냐면 뭐 이십오 줄의 에너지를 갖는 에너, 빛만 나오더라. 뭐 삼십 줄에 해당하는 빛만 나오더라. 설명 안 되는 거야, 러더퍼드로는. 왜? 러더퍼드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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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을 수 있지. 얘가 점점 점점 빨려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에너지가 뭐 이만큼 에너지에서 저만큼 에너지도 갈 수 있고, 그러니까 연속적인 빛이 나와야 되거든. 맞니? 근데 보어 모형은 뭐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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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있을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일로 갈 수 있어. 여기에서 일로 갈 수 있어. 몇 개 딱 특정한 에너지를 갖는 빛밖에 못 내는 거지. 이해가니? 여기서는 이십오 줄 에너지에 해당하는 빛 낼 수 있고 오십 줄에 해당하는 에너지에 아니, 빛도 낼 수 있고 칠십오 줄에 해당하는 빛도 낼 수 있지만 이십 줄짜리 빛 낼 수 있어 없어? 십구짜리 뭐 십짜리 낼 수 있어 없어? 없거든. 맞니? 물론 여기 말고도 뭐 더 있긴 있다. 전자가 있을 수 있는 영역은. 어쨌건 간에 모든 영역에 해당하는 빛을 낼 수 없다는 걸 이걸로는 설명이 가능해 안 해? 하거든. 그래서 러더퍼드의 한계를 얘가 극복시켜준 거야. 보어가. 보어가. 얘가 한 게 뭐냐? 하나. 자, 궤도는 연속적이다, 불연속적이다? 불연속적이다. 불연속적이다라는 거 하나 얘기했지만 이걸 뭐라고 하냐면 양자 조건이라고 해요. 양자 조건. 니네가 저 물리 이를 선택하게 되면 멘붕 오게 되는 그 양자라는 게 있어. 이런 식으로 세상이 불연속적이라는 거야. 미시적으로 따져보면. 이거 어떻게 보면 이, 이게 이 양자역학을 만든 시초라고 볼 수 있어. 미시세계에 대한. 어쨌건 뭐 이렇게 양자가 뭐냐면 이렇게 딱딱 끊어져 있다는 얘기야. 불연속적으로. 뭔가 불연속적인 양자 조건을 제시를 하고 또 얘는 뭐를 설명할 수 있냐면 선 스펙트럼을 설명할 수 있다고 했지. 특정한 에너지만을 갖는 빛. 오케이? 그 빛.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진동수 조건이라고 하는데 그 특정한 진동수를 갖는 빛이 나오는 이유를 이걸로 설명이 가능하다고. 그러니? 자, 그럼 봐봐. 삼 층에서 일 층으로 간다. 이 층에서 일 층으로 간다. 뭐 십 층에서 구 층으로 간다. 여기 딱 나올 수 있는 에너지 빛이 정해져 있지만 그 에너지 차이만큼. 그래서 에너지 차이만큼 삼 층에서 이 층으로 갔나? 이 층에서 일 층으로 갔나? 사 층에서 이 층으로 갔나? 이런 차이. 오케이? 요런 에너지는 그러면 이 에너지에 해당하는 빛이 나온다는 거지, 맞니? 다시 백이십오 줄에 있다가 오십 줄로 가면 얼마만큼 해당하는 빛이 나온다고? 어, 칠십오.
칠십오.
그러니까 삼 층에 있을 때 전자가 가진 에너지가 백이십오였는데 일 층으로 가면 얼마만큼만 있으면 돼? 오십만 있으면 되니까 칠십오만큼은 뭘로? 빛으로 방출한다. 오케이? 만약에 오십 줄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데에서 백이십오 줄로 가려면 갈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 뭐 빛을 흡수하면 돼, 그때는. 오케이? 칠십오 줄에 해당하는 빛을 흡수하면 백이십오 줄 요 삼 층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야. 어쨌건 요 에너지 차이만큼의 빛이 나오는데 그럼 그 빛은 빨간색인지 파란색인지 노란색인지 어떻게 하는가? 요런 공식이 있다. E는 에이치에프라고. 어, 이 에너지는 에너지는 진동수 알면 빨주노초 파란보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있지. 어, 그 에너지는 에이치에프라는 이런 식이 있어. 이건 사실 빛을 입자로 보는 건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파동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나중에 광전효과 하면서 설명해 줄게. 어쨌건 요 공식에다가 집어넣게 되면 이 진동수를 구할 수 있는 거야. 이 H는 뭐냐면 상수야. 플랑크 상수라고 하거든. 그래서 얘는 육 점 육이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십사 승 줄 세컨라고 하는 요런 상수야. 어, 요 상수에다가 이 진동수 곱하면 에너지가 나오는데, 요걸 알면, 자, 에너지 계 말고 이 플랑크 상수 알면 진동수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지. 구하, 구해서 나오는 그 진동수 보고, 아, 얘가 뭐 파장이 얼마, 얼마구나. 진동수 알면 파장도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빨간색 빛이 나오는구나, 파란색 빛이 나오는구나 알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걸 진동수 조건이라고 하는데, 보어 모형이 요 두 가지를 해결해 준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보어 모형까지 발달이 되어 왔어. 현재는 이걸 쓰고 있을까 안 쓰고 있을까? 실제로 이거보다 더 발달되었다. 이거보다 더 발달되어서 어, 현재는 뭘 쓰냐면, 저 뭐지? 현재는 전자구름 모형이라는 게 있거든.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전자라는 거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전자가 어 여기 있다라고 얘기하면 저기 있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전자가 확률적으로 이 위치, 이 위치에 있다, 뭐 요걸 알 수 있다, 뭐 이런 거거든. 마치 전자라는 게 막 구름처럼 막 퍼져 있는 막 그런 형태다라고 설명을 한단 말이야, 현재는. 어, 뭐 그런 모형도 있는데 그것까지는 아직은 알 필요는 없고, 어쨌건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그 구름 모형으로 가도 똑같은 건 뭐냐면 이런 식으로 에너지가 양자화되어 있다는 사실은 똑같아. 오케이? 오케이? 얘도 한계가 있어. 얘는 전자가 한 개만 있을 땐 설명이 가능해. 뭐 수소 같은 거 설명 안 하는데, 뭐 헬륨이나 뭐 이런 거 같은 거 보면 전자가 한 개만 있지는 않거든. 맞니? 전자가 원자니까 두 개, 세 개, 네 개 있는 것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거에서는 설명이 조금 모자라. 근데 이 현대에서 쓰는 전자구름 모형을 이용하면 얘가 못하는 부분이 설명이 가능해. 그래서 현재는 이걸 쓰고 있긴 한데, 어쨌든 중요한 사실은 양자화되어 있다는 걸 얘가 처음으로 제시를 했기 때문에 얘도 나온 거야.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이렇게 에너지가 양자화되어 있다는 생각은 가지고 있으면 돼. 이해가니? 특정한 영역에만 있을 수 있다. 특정한 전자는 특정한 에너지만을 가질 수 있다. 오케이? 이걸 알고 있으면 이걸 이용해서 요런 내용을 이용해서 설명하는 게 뭐냐면 에너지 띠 이론이야. 오케이? 아까 하려고 했던 거야. 원자와 에너지 띠 한다고 했지. 요런 모형에서 이제 에너지 띠 이론이 나오고, 그걸 이용해서 뭐 도체, 부도체, 반도체도 설명하고. 이해가니? 어, 그래서 원자 모형을 여기 하고 이제 에너지 띠 이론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오케이?